나는 영훈티야, 영훈티야, 영훈티. 네, 안녕하세요. 영훈티입니다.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식사를 준비할 때 어떻게 준비하는지 식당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일단 식자재 납품업체를 아워홈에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특식이라고 또 짜장면이 나온다고 하네요. 이제 이런 짜장면이나 이제 특식이 있는 날에는 이제 아워홈에서 셰프분들이 오셔가지고 요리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한번 식당을 촬영하러 한번 가볼게요. 이제 여기가 저희 병원 식당이고요. 한번 이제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제 환자분들에게 점심시간대라서 이제 식사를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밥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조금 있다가 만두를 튀기려고 기름도 끓고 있고, 자, 미리 튀겨 놓은 만두도 있고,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계신데, 자, 오늘은 짜장이라서 이렇게 짜장이 준비되어 있고, 춘장이, 이거는 조금 있다가 저희 식사 시간 전에 이제 볶으려고 미리 준비해 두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오늘 우동국이 나온다 해가지고 우동도 이렇게 준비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 점심 식사 준비할 때 어떤 시간이 제일 바쁘세요?
점심시간이 제일 바쁩니다.
아, 아침, 점심, 저녁, 점심이 제일 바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고생. 자, 이거는 아마 짜장면에 들어갈 재료 같은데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이거는 넓적당면인가? 여기는 이제 식당의 세척구역인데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 있죠? 이제 보통 저희가 식사를 다 하고 나면 이제 이쪽에다가 숟가락, 젓가락을 하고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다 먹은 식판을 내놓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설거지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짜장면을 지금 소스를 만들고 있네요.
이거는 지금 양장피를 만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제 환자분들에게 이제 음식이 나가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고요. 저런 식으로 이제 보온 용기에 따로 담아서 카트가 갔네요.
음.
진짜 충분히 짜장면 같다.
아, 진짜.
짜장면 맛이 어때요?
진짜 그냥 파는 맛이에요.
파는 맛이에요?
네. 중국집에.
쌤, 짜장면 맛이 어떻습니까?
저 이제 먹어봐요.
아, 그래요? <laughs> 먹어보세요 한번. 무슨 맛입니까?
음.
가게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까?
음. 진짜, 와, 진짜 맛있는데요?
음, 오케이. 나는 영훈티야, 영훈티야, 영훈.